육아휴직의 신청 절차와 지급되는 금액 정리해드립니다. 육아휴직 신청 절차입니다. 우선 회사에 육아휴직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회사는 최소 삼십 일 전에 신청서를 제출할 것을 요구하므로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후 고용보험공단에 신청서를 제출하게 되며 고용보험에 가입된 상태에서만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아휴직 중 지급되는 금액입니다. 육아휴직 급여는 고용보험에서 지급되며 첫 여섯 개월 동안은 통상임금의 백 퍼센트가 지급됩니다. 단 첫 삼 개월간 이백오십만 원, 다음 삼 개월은 이백만 원이 상한금액입니다. 일곱 개월 이후부터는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가 지급되며 최대 백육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급여가 이보다 적으면 해당 금액만큼 지급됩니다. 육아휴직 중에는 건강보험료와 연금이 자동으로 공제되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 금액이 지급됩니다. 육아휴직 기간입니다. 자녀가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일 때 사용할 수 있으며 기본적으로 일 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기간 연장은 배우자가 함께 삼 개월 휴직 시 육 개월까지 가능할 수 있으므로 자녀가 만 팔 세가 되기 전까지 신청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육아휴직 중에는 퇴직금이 차감되지 않으며 복직 후에는 같은 직위로 돌아갈 수 있는 권리가 보장됩니다. 하지만 휴직 기간 동안 연차는 쌓이지 않기 때문에 이를 고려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천삼백오십로 문의해주세요. 커리어코치 제이슨이었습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